제일 처음에 뭐 아시겠지만 뭐 처음에 왜 그 당시에 사실 윤석열 정부가 여러 가지 독선, 독주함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<clears throat> 무슨 공천 파동 뭐 이런 거하고 겹쳐가지고 이러다가 의회 권력까지 어, 윤 정권에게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위기감이 들었죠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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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이제 당에서 요청이 온 거 아닙니까?
네.
저보고 저희 합류해서 힘을 좀 보태달라.
네, 네, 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 옆에서 저도 그때 고민을 많이 했죠.
네.
이게 뭐 어차피 내가 뭐, 어, 당장 무슨 정치를 할 사람도 아니고.
네.
그랬더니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어, 정말 이게 그 윤석열 정권이 의회 권력까지 차지하는 건 막아야 한다 하는 절박감이 있고, 또 하나 어, 주변에서 이제 당의 선배님들은 적어도 제가 정치를 하는 사람인 이상 당이 요청하면 그거는 어, 좌우면하지 말고 어, 당에 도움이 돼야 된다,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된다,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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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래 뭐 어, 그렇지만 하여튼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어, 총리를 마치면서 음, 일단 이제 공직생활을 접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어서 그래서 대국민 사과를 했죠, 제가.
네. 네. 네.
그러나 어, 그때로서는 어, 그런 좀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, 선대위원장을 수락을 했습니다.
음.